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디다스 그라운드 성수의 아디다스 워크아웃 스테이션 챌린지 대회 진행을 맡은 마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부터 역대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는 성수 팝업 스토어 아디다스 그라운드 성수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무려 일곱 곳의 공간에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스포츠에서 street culture까지 아디다스만의 유니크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오프라인 이벤트를 경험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의 스페셜 프로그램 저 마선호와 함께하는 챌린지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사전에 남자 다섯 명, 여자 네 분을 이미 모집을 했고요. 나도 한번 여기 한번 참여해보겠다. 어, 좋습니다. 남자 한 분 추가되셨고요. 일 등을 하신 분께는 또 저희가 특별한 그런 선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사전에 저희가 모집한 선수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시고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쭉 쓰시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이번에 마선호 선수님 팬인데 제가 스포츠 모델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스포츠 모델이라는 피트니스 종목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선수로 활동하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아디다스 행사에 관심이 있어서 참여하게 된 이시아라고 합니다.
아,
왕십리 사는 구십사 년생 크로스핏이랑 헬스를 주로 하고 있는 임승규라고 합니다.
네, 아, 네, 환영합니다. 네.
저도 마선호님 팬이어가지고 <laughs> 왔고 중량을 늘려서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아, 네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아이 둘 키우고 있는 어, 취미로 운동하는 아빠 서른일곱 살 예, 이정균입니다.
와, 몸매 관리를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네. 우리 다음 분.
안녕하세요. 군대에서 마선님 보고 헬스 입문한 공이 년생 양홍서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또 군대에서 네, 운동하기 쉽지 않은데.
노원구에서 온 구십이 년생이고요. 저도 마선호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디다스와 데드리프트를 좋아하는 안유정입니다.
와, 네. 아, 데드리프트를 좋아한다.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마선호님 팬이고요. <laughs> 관악구에서 시험 준비하는 수험생 김예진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예진님.
저는 운동을 사랑하는 이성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하다가 누나들 응원하러 왔는데 갑자기 이제 참여된다고 해서
<laughs> 아, 네, 좋습니다. 우선 이렇게 어, 총 열 분이 지금 참가를 신청을 하셨고요. 자, 첫 번째 종목은 데드리프트 종목입니다.
자, 첫 번째 선수. 네. 어. 어, 성공! 좋습니다. 자, 바로바로 군대에서 이제 운동을 하셨잖아요. 저를 보면서 네, 실제로 보니까 좀 어때요? 감사합니다. 예. 아, 백 킬로그램 가겠습니다. 이지 성공! 좋습니다. 백 킬로그램가 진짜 쉬운 무게가 아니거든요. 네, 지금 여기 참가하신 분들이 너무 쉽게 들고 있어서 기대가 됩니다. 오늘 우승자가 몇 킬로그램까지 들지. 아, 이지 성공! 자, 우리 다음 선수 인천에서 오신 서른일곱 살. 아, 좋습니다. 성공! 좋습니다. 네, 자세가 아, 어, 오늘 좀 유력한데요. 약간 자세만 봐도. 다음 선수. 아, 못하셔도 괜찮아요. 너무 억지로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만약에 하다가 네, 어, 네, 자, 스톱, 스톱. 자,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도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혹시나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부상을 방지하는 측면에서 제가 네, 중지를 했습니다. 다음 선수, 스포츠 모델. 좋습니다. 오케이, 성공. 좋습니다. 자, 중량 올라가겠습니다. 자, 백이십 킬로그램. 자, 아디다스 워크아웃 스테이션에서 펼쳐지는 데드리프트 챌린지 대회입니다. 자, 네, 좋습니다. 이지. 아, 아직까지는 다 여유 있어요. 아직까지는 여유 있고. 자, 잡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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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박수! 이제 두 분이 탈락을 했고요. 장비 착용해도 됩니다. 네. 혹시 장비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착용하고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성공! 와, 백이십 킬로그램. 어, 예. 어, 손이 미끄러지지 않게 모래를 이용해서 제가 봤을 땐 자세가 굉장히 안정적이거든요. 어. 어, 자, 다음 선수. 네, 다음 선수 나와주시고요. 오케이, 성공! 자, 좋습니다. 지금 현재 어, 살아남은 사람이 한 분, 두 분, 다섯 명이죠. 자, 백사십 킬로그램 하겠습니다. 자, 베일에 쌓인. 오! 오, 누나들이 맛있는 거 많이 사주나요, 평소에? 아, 안 사줘요. 네. 다음 선수. 아, 모래로 미끄럼 방지를 하고요. 네. 와, 너무 쉬운데요? 자, 다음 선수. 백사십 킬로그램. 오케이, 성공! 와. 와. 와, 뭐 하시는 분이지? 자, 다음 선수. 아, 성공! 백오십으로 갈게요. 와, 아니 이분은 도대체. 자, 지금 이번 선수는 지금 장비 없이 지금까지 계속 하고 계신데, 자, 성공. 자, 삼 번 선수. 성공! 아, 올라갈 때 지금 뒤에 계신 분들이 함께 하셨어요. 네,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자, 우리 다음 선수 나와주시고, 그냥 웃으면서 와가지고 한번 쓱 쓸고 가는 게, 네, 와, 와, 오케이, 성공! 자, 백육십 킬로그램 가겠습니다. 백육십 킬로그램. 자, 백육십 킬로그램.
자, 성공! 여러분 성공할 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리 다음 선수. 와, 너무 가벼운데요. 성공! 백육십 킬로그램! 성공! 애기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네, 아주 재밌는 친구. 그냥 이렇게 씩 우, 웃으면서 그냥 쑥 들고 딱 들어간다. 자, 보세요. 와가지고 딱 들고 그냥 놓고 그냥 딱 들어가고 있어. 아까부터. 자, 준비하시고. 와! <laughs> 백팔십이죠? 네, 백팔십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지금 기합 좋았어요. 네. 자, 성공! 오, 두 번째 선수. 와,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빠 성공할 것 같아요? 아니면 성공 못할 것 같아요? 아, 몰라. 네, 알겠어요. 말 안 시킬게요. 자, 백팔십 킬로그램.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정말 쉽지 않은 무게예요. 백팔십 킬로그램. 와, 성공! 잠시만 여보세요.
네.
백팔십 킬로그램 어떻게 처음 해보시는 거 아닌가요?
아, 오늘 첫 도전인데 아이템 끼고 일부러.
네네. 와, 지금 여기 계신 우리 아버님께서 백팔십 킬로그램는 처음 도전하는 무게인데 이거를 들기 위해서 지금 마우스피스를 끼고 치아가 상할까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대단하네요 진짜. 웃으면서 네, 이것까지 성공을 좀 하시면 이제, 이제 처음 장비를 착용을 하셨습니다. 백팔십 킬로그램. 와, 성공! 네, 성공, 성공. 오! 성공! 이백으로 해서 자, 이백 킬로그램 한 번에 가겠다. 한 번에 가겠다. 누나들의 화이팅을 받으면서 네. 자, 오케이. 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선수. 아, 제가 봤을 때 다 탈락하면 마지막 저희 백구십으로 한번 해야 되거든요. 자, 준비됐으면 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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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광경입니다. 네, 화이팅. 자, 모두가 이렇게 어, 화이팅을 해주시는 모습이 어, 참 정말 너무나 멋진 것 같습니다. 아, 실패. 아, 본인의 컨디션에 따라서 나는 도전을 그만하겠다라고 하시면 그만하셔도 되고요. 백구십 킬로그램로 중량을 낮춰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나들이 화이팅은 안 해주고, 아, 아쉽습니다. 다음 선수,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등 한 번만 때려주세요.
아, 등 한번 때려달라고요? 자, 등 한번. 제 생각에는 어, 제가 때리는 건 좋지만 어머니 잠깐 나오세요. 어머님이 등 한번 때려주세요. 어머님이 좀 파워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등 한번 열심히 하라고 때려주세요. 네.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성공!
<laughs> 어, 어? <laughs> 아, 훈훈하다, 훈훈해. 가겠습니다. 아! 자, 나오시고. 네, 준비하시고, 네, 어머니 오세요. 자, 참고로 여기 두 분은 아무런 사이가 아닙니다. 그냥 구경하시는. 자, 준비하시고. 자, 등짝 스매시 한번 날려주세요. 파이팅! 자, 감사합니다. 네. 와! 아, 아, 등짝 스매싱 맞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다음 선수. 아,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걸로 한 번씩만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한번 도전하고 여기서도 만약에 결정이 되지 않으면 가위바위보로. 오케이, 성공! 아. 자, 이어서 많은 분들이 기다린 여성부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보통 모래를 이렇게 하신 분들은 조금 운동을 하셨던 분이거든요. 네. 아, 좋습니다. 이미 자세가, 네. 자, 와. 자, 우리 데드리프트랑 아디다스를 좋아하시는 아까 그 마스크 쓴 분의 누나죠?
네.
네네. 동생은 왜 데리고 나왔어요, 근데?
그냥 사진이나 찍으라고 오라고 했.
아, 사진이나 찍으라고? 동생! 어디, 동생이 사진 안, 잠깐 어디가 사진 안 찍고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굉장히 안정적인 자세. 와. 오케이, 성공! 아, 자세가 바로 나오네요. 네. 자, 성공! 어, 팔십 킬로그램 할게요. 팔십 킬로그램. 와. <laughs> 아니, 나오실 때 왜 이렇게 하고 나왔어요? 못할 것처럼. 아, 정말 팔십 킬로그램를 이렇게 쉽게 드시는 분 찾기 어렵거든요. <laughs> 자, 박수. 네. 자, 처음 도전을 여기서 지금 성공을 했어요. 자, 도전! 오케이, 박수! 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네네. 여성부 백 킬로그램 하겠습니다. 성공! 어, 괜찮으세요? 어, 본인도 놀랐어요, 지금. 지금 전혀 긴장감 없으시죠?
아니, 너무 긴장돼요. 네, 너무 긴장돼요.
너무 긴장돼요? 아닌데. 자, 백 킬로그램! 와. 아니, 이 언니는 아까 그 남성부로 가서 경기를 했어야 되는데. 스톱! 오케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자, 백십 킬로그램. 자, 지금 소감이 어떤가요, 지금?
저요? 아, 저는 딱 피알 해서 네, 아, 하, 네, 하던 무게.
아, 딱 이거 피할, 아, 아까 피해했어요? 그래서 첫 도전. 네, 좋습니다.
네, 근데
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laughs> 자, 박수! 자, 백십 킬로그램 가겠습니다. 아, 아, 언니, 언니 잠깐만 일로 와봐. 뭐 하시는 분이세요?
그냥 이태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냥 이태원에서 일하면 이 정도 가능하다. 그냥 하나 올리겠습니다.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에서 백이십 킬로그램, 백이십 킬로그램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이 도전이 왜 어렵냐면 바닥이 사실은 약간 좀 푹신푹신해서 중량을 들기가 어려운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지금 신기록을 세우고 있어요. 그쵸? 우리. 자, 다 같이 화이팅! 와! 성공! 좋습니다. 자, 여성부 그럼 지금 일, 이, 삼 위 결정됐나요? 자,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고요. 대형 타이어 넘기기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분 삼십 초 안에 횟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횟수로 많이 넘기신 분. 자, 시작! 와, 와, 좋아요. 자, 한 번. 좋아요. 반대로. 아, 이거 굉장히, 아, 이거 되게 어려운 건데, 이거. 자, 두 번. 자, 체크해 주세요. 현재. 자, 셋. 자, 자, 넷. 자, 다 같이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와, 좋습니다. 자, 다섯. 오케이, 여기까지. 열다섯 번. 자, 일 분 삼십 초 동안 열다섯 번을 넘겼습니다. 열다섯 번. 자, 준비됐습니까? 자, 준비하시고. 자, 준비. 자, 시작! 아, 좋습니다. 하나. 자, 타이어 내려, 내려놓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몸 깔리지 않게 조심, 발 조심하시고요. 둘. 와, 셋. 자, 발 조심하시고. 아, 와. 와, 이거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 자, 다섯. 자, 오 초 남았어요.
열여섯! 여기까지! 와, 기록 깼나요, 현재? 현재 일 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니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화이팅! 네, 좋습니다. 참고로 모르시는 어머니입니다. 네, 관계는 없고요. 네. 와, 쉽지 않아요. 하나, 자, 오케이, 둘, 어, 훈훈합니다. 훈훈해. 어, 셋, 와, 넷. 아주 지금 안정적으로 잘하고 계세요. 다섯, 자, 여섯, 여덟, 아홉, 여기까지! 현재 일 위! 열넷, 여기까지! 자, 열네 개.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스물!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남자 타이어 굴리기. 자, 일 위로 등극하셨습니다. 준비하시고 여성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화이팅! 자, 준비. 자, 시작! 어, 여성부는 이거 지금 너무 쉬운데요? 셋. 자, 넷. 자, 다섯. 그냥 집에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자, 여섯. 자, 서른여섯, 서른일곱, 오케이, 여기까지. 서른여덟 개. 자, 현재 데드리프트. 자, 일 위. 현재 데드리프트 일 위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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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으세요? 네네. 자, 이거 뭐 그냥, 아니면 옆에 걸로 하셔도, 네네. 옆에 거는 별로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서른여덟, 서른여덟, 오케이, 여기까지. 아, 동률이에요. 동률. 준비됐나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자, 하나. 오, 좋아요. 속도 좋아요. <laughs> 셋. 자, 넷. 자, 다섯. 와. 자, 여섯. 자, 일곱. 자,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여덟. 여덟. 아홉. 자, 열. 마흔다섯. 여기까지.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흔다섯 개. 준비하시고 마지막 참가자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하나. 좋습니다. 둘. 오, 안정적이에요 지금. 셋. 자, 넷. 자, 다섯. 자, 서른아홉. 자, 마흔. 여기까지. 오케이. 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모든 종목을 참가하신 분들 다 앞으로 한번 모실게요. 자, 참가하신 분들 너무 고생 많이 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 쓰시고 남성분들 쓰시고. 네. 자, 참여하신 분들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두 개의 종목을 네, 이제 합산을 해서 최종 일 등을 자, 뽑아볼 텐데요. 나왔나요? 자, 그러면 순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디다스 워크아웃 스테이션 챌린지 남성부 임승규! 네, 우리 여성부 김예진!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우선 네, 일 등 하신 분들 마이크 잠깐 주실래요? 마이크요.
잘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전날 밤까지 좀 많이 떨면서 잤었는데 이렇게 열심히 다 한 결과 좋은 결과 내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저도 쟁쟁한 분들 사이에서 제가 뭘 하고 나올 수 있을까 고민하고 왔는데, 아, 제가 마라톤을 하거든요. 네, 데드리프트는 좀 부진했지만 마지막 심폐지구력을 요하는 종목에서 좀 성과를 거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 네네. 네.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일 등 하신 분들께는 아디다스의 스트렝스 트레이닝화 드롭셋 쓰리를 선물로 저희가 드렸는데요. 근력 운동에 최적화된 친환경 트레이닝 슈즈인 만큼 평소에도 여러분들이 짐에서 운동하실 때 신으실 수 있도록 아디다스에서 특별히 마련해 주셨습니다. 저도 평소에 다양한 근력 운동을 할 때 신고 있는데 최적의 안정감과 지지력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공기순환을 극대화하는 히트 레디 기술을 탑재해서 땀이 폭발하는 순간에도 시원한 착화감을 제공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격렬한 트레이닝으로 발이 부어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꼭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정말 너무나 멋졌고 그리고 함께 대회를 즐겨주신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마선호였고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우선은 정말 이렇게 도심 속에 이렇게 오픈 짐을 만들어 놓고 러닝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만들어 놓고 많은 분들이 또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좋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좋은 기회로 아디다스에서 이렇게 또 초청을 해주셨는데 저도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고, 마지막으로 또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 아디다스 관계자님들 감사드리고 오늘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